꽃이 필 땐 정말 몰랐었네.
이게 뭐야?
꽃이 지고서야 알았네.
뭐야? 갈색이도 있고 알비노도 있네.
예쁘고 소중해서 아름다운
뭐야?
키우면서 할머니 댁에 자주 들리게끔 이거 한
꽃이란 걸 당신이란 이름의 꽃.
이 병아리 분양은 우리 어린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주 멀리서 바람이 불어 당신이다.
키우면서. 이 키울 때 주의점은 먹이를 잘 주고 물을 좀 잘 줘야 하고요.
가는 곳마다 당신이 아른거려.
키우시다가 힘들면은 할머니 댁에 가지고 가서 키우세요.
눈을 감으면 텅
할머니 댁에 가지고 가면은 병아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병아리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또렷해지는 당신, 꽃처럼 웃는
고맙습니다.
이거 검은색을 바꿔주면 안 돼요?
당신의 얼굴.
아니, 얼음 못 받아요. 이거 갈색이요. 아니, 이거 말고.
아니요, 너 말고 얘들아, 예쁘게 잘 키워.
아니,
뒤로 가세요.
자, 가. 얼른 가세요. 상자 주세요. 자, 가세요.
병아리 받으신 분은 옆으로 이동해 주세요.
가지고 가세요. 누구?
제 건데.
어머니, 어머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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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애기 아니면 안 줘.
애들한테만, 학생들 미안한테만 드립니다.
지원이형아, 지원이형아, 지원이형아.
자, 빠져.
아이들 데리고 직접 오세요.
쭉 주세요.
야, 검은 약간 아까워서
상자. 자, 가. 너 빨리. 너
지금은
네, 안녕하세요.
아,
물을 잘 주세요.
안 받으셨어?
땐 정말 몰랐었네.
저는 안 받았어요.
모이 받았어요?
애기들 거예요.
응.
네.
자, 잘 가요.
꽃이 지고서야 알았네.
저리 가. 저리 가. 두 마리. 네, 두 마리예요.
어이쁘고 소중해서 아름다운
사료, 잘 키워요.
그러니까 먼저 사료 나눠주는 거야.
꽃이란 걸 당신이란 이름의 꽃.
물이랑 잘 주고 잘 키우세요. 자, 물이랑 잘 주고 잘 키우세요.
아주 멀리서 바람이 불어
네, 죄송합니다.
어머니 손주는 없습니다.
당신이다.
아니, 남으면 까볼까요?
가는 곳마다 당신이
남으면은
죄송합니다.
아른거려.
잘 키우세요.
눈을 감으면
잘 키우세요.
잘 키우세요.
또렷해지는 당신, 꽃처럼
어디? 어디?
어디 있어요?
웃는 당신의
저, 거시기 사료 받았어요?
모이 받았어요, 모이?
사료 안 받으시면 안 줘요. 이제 사료 받으신 분.
사료 받았어, 사료?
좀처럼
여기, 여기 사료 안 줬어? 사료 안 받았잖아.
하나만, 하나. 사료 받으신 분 줘요.
아, 여기야.
하나.
여기 사료 다 이거 없어, 여기가.
네, 사료 받으신 분만. 잘 가요.
맛이.
사료 드려요, 사료. 사료 안 받으신 분 안 줘. 사료 안 받으신 분 안 줘요.
어머니, 아이 데려오세요, 아이.
아이 데리고 오세요. 아이 데리고 오세요.
아이를 데리고, 야, 아이한테 준다 거라고.
아이 데리고 와요, 데리고 와. 얼굴 키워주고 말고.
하나만.
에? 한 마리, 두 마리 키워야 해요.
한 마리만 주면.
아니에요. 저희 집에 저 어제 두 마리 받았어요.
받았어? 한 마리씩만 줘? 그래. 11, 12, 13, 14, 15, 16, 17.
나한테.
17개 만들어.
야, 모이 갖고 가야지.
필 땐 정말
아,
모이 갖고 가.
몰랐었네.
병아리를 드리는 목적은 그 손주하고
야, 근데.
꽃이 지고서야 알았네.
할머니하고 교감을 짓게끔 드리는 겁니다. 손주가 키우다가 못 키우면 할머니 댁에 갖다 줄 거 아니에요.
나도.
그러면 할머니들이 키우면서 손주들이 병아리 보고 싶으면 할머니를 더 갑니다.
예쁘고 소중해서 아름다운 꽃이란 걸 당신이란 이름의 꽃.
그래서 그 원리로 내가 키웁니다. 많이 분양하겠습니다.
자.
하루 일주일째 이 벽각대기에다 물을 부어주면 잘 먹어요.
아주 멀리서 바람이 불어 가슴이 시리다.
따뜻하게 해주면 돼요.
가는 곳마다 당신이 아른거려.
같이 왔어요? 예, 애기도 줘야지, 그럼.
눈을 감으면 더욱 또렷해지는 당신, 꽃처럼 웃는 당신의 얼굴.
있어? 어떻게 키워? 응? 어떻게 키울 거야?
시간이 좀처럼 가질 않아 그리움을 잊으려 난 노래하네.
이름 뭐야? 최다연이? 다인이 예쁘게 생겼구나.
검정하고, 얘하고, 잘 키우세요. 내년에 알 가져오세요.
꽃이 필 땐 정말 몰랐었네. 꽃이 지고서야 알았네.
어여쁘고 소중해서 아름다운 꽃이란 걸 당신이란 이름의 꽃. 아주 멀리서 바람이 불어 가슴이 시리다. 가는 곳마다 당신이 아른거려. 눈을 감으면 더욱 또렷해지는 당신, 꽃처럼 웃는 당신의 얼굴. 시간이 좀처럼 가질 않아 그리움을 잊으려 난 노래하네.
맞아요, 자연이에요.
꽃이 필 땐 정말 몰랐었네. 꽃이 지고서야 알았네. 어여쁘고 소중해서 아름다운 꽃이란 걸 당신이란 이름의 꽃. 아주 멀리서 바람이 불어 가슴이 시리다. 가는 곳마다 당신이 아른거려. 눈을 감으면 더욱 또렷해지는 당신, 꽃처럼 웃는 당신의 얼굴. 시간이 좀처럼 가질 않아 그리움을 잊으려 난 노래하네.
꽃이 필 땐 정말 몰랐었네. 꽃이 지고서야.